저는 이제 월성원전 앞에서 이제 한 팔 년 동안 이주를 요구하면서 활동을 하고 있는 이주대책위 부위원장 황분희입니다. 아, 이 주에 살고 있는 주민들은 저 월성원전으로 인해서 저 몸속에 방사능이 피폭돼가 있고, 어디든지 우리가 가서 자유롭게 이사를 할 수도 있고 편안한 곳에서 살 수도 있는데, 우리 여기 주민들은 그런 자유를 누릴 수가 없는 거야. 그 이유는 이제 이 원전이 있다 보니까 이, 이게 내 재산에 매매가 되지 않는 거야. 누구라도 여기 들어와 살 사람이 없어. 평생을 우리가 이, 이, 이렇게 노력해서 이렇게 이, 이 터전이라도 일궈놓은 거를, 그래서 내가 살다가 내 자식한테라도 제대로 물려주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내가 평생 노력한 것을 그냥 하나의 물거품이 된 거야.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이런 입장이야. 응. 암 환자들도 있고 갑상선 암은 더군다나 더, 더 그렇고, 그리고 방사능을 늘 내 몸속에 얘가 있다는 그 스트레스, 불안함, 그게 굉장히 크지. 원자력에서는 아무런 설명도 없고, 우리가 이제 이렇게 방사능이 내 몸속에 들어있으니까 우리가 여기 이게 문제가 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이제 늘 원자력하고 대화를 하고 원자력에 요청을 하면 그 사람들은 이 몸속에 들어있는 방사능을 기준치에다 비교를 하는 거야. 기준치 이하니까 괜찮다, 살아도 괜찮다, 이런 얘기를 하고, 그리고 어, 이주를 시켜달라고 하면 이주를 시켜줄 법이 없대. 여기에 있는 건 방사능 기준치 이하니까 그 이상이 되면 뭐 법이 있어 시켜주지만 이하니까 그런 법이 없어서 시켜줄 수가 없다는 거지. 하, 그러니까 참 이런 질문을 하면 정말 가슴이 답답해. 너무 막막한 거야. 응? 너무 거대한 다, 그, 어, 기업과 우리 시골의 작은 힘이 부딪혀서 싸움이 하는데 항상 밀리고, 자기네는 어, 권력도 있고, 응, 재력도 있고 돈도 있고 모든 것을 갖춘 거 다 갖춘 사람들이야. 어, 앞으로는 어쨌든 이제 원자력의 폐기물이라든지 또 앞으로 또 수명년도 있을 거란 말이야. 거기서 잘못된 것은 좀 목소리를 내고 끝까지 싸워야지. 응. 우리의 작은 힘으로 할 수 있는 건 다 했어. 뭐 청와대도 가고 국회도 가고 산자부도 만나고 정말 대통령도 정말 만나고 할 일을 다 했어. 할 만큼 우리가 우리의 힘껏은 다 했는데 그래도 변한 게 하나도 없는 거야. 나는 늘 우리 집회장에 학생들이 찾아오든 어떤 단체들이 찾아오면 젊은 이런 분들이 찾아오면 난 부탁하는 거야. 우리나라를 지켜야 될 사람은 당신들이다. 우리는 지금 뭐 얼마 남지 않는 생이지만 그러니까 그를 지키고 있었는 너희들이 나서야 된다. 정말 지금 정부가 월 핵발전소 더 지어야 된다. 삼십 개를 지어야 된다. 뭐를 해야 된다. 이러면 하면서 핵 폐기물에 대한 건 아무런 대책도 없으면서 그렇게 하면 그러면 이 젊은 사람들이 뭐 잘하잖아. 폰도 잘하고 인터넷도 잘하고 이러면 그런 거라도 이용을 해서라도 아니라는 걸. 그러면 원자력을 덜 지으면 폐기물은 어떻게 처리할 것이냐는 것을 정말 한 사람들한테 자꾸만 물어야 되는 거야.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원전 말고 안전입니다.